오, 공이 떨어지네요. 많이 이렇게 뭐지? 쓰리쿼터처럼 한다고 하는데도 쓰리쿼터 느낌이 아직도 아니긴 하네요. 많이 떨어졌네요. 네.
이게 저는 덜 떨어진 거라고 생각해서 뽑아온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영상 보면은 더 떨어질 거예요, 아마.
네. 네.
예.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면 모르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팔꿈치가, 예, 저기 보면 팔꿈치 높이가 낮죠.
네. 네. 확실히 떨어지네. 음.
예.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사타구니 여기도 이렇게 붙어야 돼요.
네. 아, 네.
예, 붙어야 되고,
네.
그리고 예, 붙어서 차야 돼요.
네.
이렇게.
이건 캐치볼을 계속 해도 사실 고치기가 쉽지 않죠. 계속 의식하고 하지 않으면.
그쵸. 계속 이제 망투나 거울 보고 연습하고 섀도우하고, 예.
네. 네. 섀도우도 좀 해야 되겠네.
그래도 많이 떨어지는 편은 아니에요, 엄청.
네.
예.
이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그 스윙이 음, 힘이 전달이 안 될 것 같아 보이긴 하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네. 이거는 완전 팔꿈치로만 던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던지면은 이쪽, 지금 이 자세가 되게 엉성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얘가 붙어줘야 되고, 앞다리도 딱 던지는 순간에 던지고 쫙 펴줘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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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펴지기 전에 돌아가 버리잖아요.
네.
아직 뭐 공을 던지는 횟수가 많지 않으니까
네.
일단 계속 체크 정도만 하고, 어차피 캐치볼을 진행을 해야 되니까, 예, 지금 아, 내가 이렇게 던지고 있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계속 신경 쓰시고 섀도우 모션하고.
네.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거는 다리가 일자로 정확하게 찝어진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와서 다리가 정확하게 일자로 찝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공은 어느 정도 팔이 풀리면 수평으로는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요 자세는 좋아요.
네.
지금 자세. 여기서 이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들어와야죠.
확실히. 네.
얘가 여기서 들어와야죠.
네. 아, 네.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 버리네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그다음 팔꿈치도 여기서 이렇게 왔으면 여기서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서 때리는 거.
네. 네.
네.
음,
지금 이 높이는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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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 높이는 어깨보다 분명히 높이 있는데 지금 공을 놓는 시점에서는 얘가 여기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여기서 그대로 앞으로 버텨주면서 가야 돼요.
그 사이드로 한다는 느낌으로 하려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외회전 되면서 그 더 떨어진 것 같네요, 이게.
더 떨어지진 않았고 밸런스적으로 이제 아직 던지실 줄을 몰라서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세게 이제 힘을 전달은 되는데 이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이 상하체 그런 협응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안 돼 있고 아직 좀 감각적으로 좀 떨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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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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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많이 던지셔야 돼요. 많이 던지고 계속 하다 보면 바뀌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폼을 신경 쓰면서 던져야 되죠. 근데 공 오는 거 보면 또 반듯하게 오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보면.
네,
네. 그러니까 공을 이게 힘 쓰는 거 보면은 분명히 아직 던지실 줄 몰라서 그렇지 순간적인 힘을 쓰실 줄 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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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피드 나오는 거 보면 사실 90, 뭐 98km, 뭐 마음먹어 던지면 100km까지 던지시잖아요.
네. 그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 이게 캐치볼 하거나 좀 편한 데서 던지면은 잘 되는데 마운드에도 한두 번 올라가 봤는데 올라가서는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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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많이 연습을 하시고 계속 공 던지시고 하시다 보면은 좋아지실 겁니다.
네, 네, 네.